김영한 청와대 민정수석이 국회 운영위원회에 출석하라는 여야 합의와 김기춘 비서실장의 명령을 거부하고 사표를 던졌습니다. 일찍이 볼 수 없었던 항명 사태입니다. 일주일 전 김기춘 실장이 강조한 충성이 본인의 코앞에서 무너졌습니다. 충격적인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사태를 감수하면서까지 감춰야 하는 무엇이 있는 것 아니냐는 추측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민정수석실이 경찰관 회유 사실을 간접 시인했다는 해석도 나옵니다. 국회 중계카메라 나가 있습니다. 김종훈 PD. 운영위에 부르기로 여야가 합의한 김영한 민정수석 갑자기 사표를 던졌습니다. 이거는 김기춘 실장의 명령도 거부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업무 명령을 어겼습니다. 워낙 심각한 항명이었기 때문에 사의를 밝힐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청와대 민정수석실은 비선실세 국정개입 보고서에 대한 검찰 수사가 벌어지는 와중에 문건 유출자로 지목된 경찰관들에게 혐의를 자백하면 입건하지 않겠다고 회유했다는 의혹을 받아왔습니다. 야당들이 김영한 민정수석을 국회 운영위에 출석시켜야 한다고 지속적으로 요구한 이유입니다. 오늘 열린 국회 운영위에서 여야는 김 수석의 출석을 두고 공방을 벌인 끝에 오후 회의에 민정수석을 출석시키기로 합의했습니다. 여야 합의에 따라 김기춘 청와대 비서실장은 김 수석에 대한 출석 명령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김 실장의 출석 지시를 받은 김영한 수석이 정오 무렵 돌연 사의를 표명하며 국회 출석을 거부했습니다. 청와대 수석비서관이 상관인 비서실장의 항명한 사태가 벌어진 겁니다. 김기춘 실장은 사표 수리 대신 해임을 건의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엄중하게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그 책임의 의미가 무슨 의미가 됩니까?
사표를 받고 해임하도록 건의하겠습니다.
아, 사표를 받겠습니까?
네, 받도록 인사권자에 건의하겠습니다.
김 수석의 이런 행동에 대한 정윤회 문건 파동 과정에서 쌓여온 청와대 내부 갈등이 폭발한 것이란 해석이 나옵니다. 김기춘 실장의 권위 실추와 청와대의 공직기강 해이가 최악임을 보여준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이유가 무엇이건 김 수석이 항명과 사퇴까지 하며 국회 출석을 거부한 것은 경찰관들에 대한 민정수석실의 회유가 있었냐고 추궁받는 자리를 피하기 위한 것으로 결국은 회유가 있었음을 간접 시인한 셈이기도 합니다. 야당은 김영한 수석의 파면을 요구했습니다.
즉각적으로 청와대에서는 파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의 요구를 무시한 것에 대해서 우리 여야 결의로 이 김영한 민정수석의 파면 건의 또 결의를 채택해 줄 것을 정식으로 요구하고.
예, 그렇다면 청와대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네, 청와대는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민경욱 청와대 보좌관은 대변인은 김 수석의 국회 운영 불출석과 사임 발표가 예상하지 못한 돌발 상황이었다고 전하며 엄중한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민 대변인은 민정수석이 국회에 출석하지 않은 것이 관행으로 정착되어 왔던 것인데 정치 공세에 굴복해 나쁜 선례를 남기지 않기 위해 출석하지 않았다는 김 수석의 입장을 그대로 전했습니다. 김기춘 비서실장은 항명 사태에도 불구하고 물러나지 않겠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김 실장은 오늘 오후 국회에서 민정수석의 불출석은 개인적인 판단이라며 물러날 때 물러나더라도 지금으로선 제가 맡은 소임을 열심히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예, 국회 운영위의 개최 목적인 비선실세 국정개입 문제, 이 본래 문제에 관해서는 어떤 얘기가 나왔습니까?
예, 민정수석의 갑작스러운 사퇴로 정작 중요한 문제인 비선실세 국정농단 논란에 대해서 더 많은 이야기가 오가진 못했습니다. 야당이 청와대에 미리 요구한 자료마저 제출되지 않았기에 기존에 알려진 서로의 입장만 되풀이됐습니다. 이재만 청와대 총무비서관은 오후 운영위에서 최태민 목사의 딸 최순실 씨와의 관계에 대해 정윤회 씨가 박근혜 의원의 비서실장을 할 당시에 인사를 나눈 적이 있다고만 말했습니다. 이 비서관은 이어 그 다음에 만나거나 연락한 적이 없냐는 서영교 의원의 질문에 기억나는 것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한편 새누리당 의원들은 일방적으로 청와대를 비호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단언합니다. 이번 사건은 풍문에 있은 내용을 가공하고 또 공식 라인에 있는 사람이 그것을 정보하고 보고하고 또 그것을 유출해가지고 또 이게 언론에 흘리고 이런 개인의 일탈에서 온 그런 문제다.
예, 검찰의 비선실세 수사 결과 발표에 대한 한국갤럽의 여론조사가 오늘 발표됐습니다. 수사 결과를 못 믿는다는 의견이 압도적이었군요.
네, 지난 1월 6일부터 8일까지 3일간 조사한 자료입니다. 새누리당 지지자조차 수사 결과를 믿는다는 응답 31%보다 못 믿겠다는 응답이 12%포인트 많은 43%였습니다. 전체 응답자 1,001명의 비율은 신뢰하지 않는다가 59%로 신뢰한다 20%의 3배에 육박했습니다. 10명 중에 2명만 검찰 수사를 믿는다는 겁니다. 다음으로 한국갤럽은 정윤회 씨의 국정 개입이 사실이라고 보느냐고 물었습니다. 검찰은 사실 무근이라고 발표했지만 검찰의 발표를 믿는 사람은 15%에 불과했고 국정 개입이 사실일 것이라는 답은 48%였습니다. 검찰 수사 결과를 신뢰한다고 응답한 사람들도 정윤회 씨의 국정 개입만큼은 사실일 것이라고 보는 비율과 사실이 아닐 것이라고 보는 비율이 거의 같았습니다.
야당이 주장하는 특검에 대해서는 46%가 도입해야 한다, 35%가 그럴 필요 없다고 답해 특검 찬성 여론이 높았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국민TV 뉴스 김종훈입니다.